아니, 그러면 이제 이거는, 이거는 이제 옛날부터 이 차길이었어요. 기차길이 아니고 기차는 저거였고. 이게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예, 안녕하십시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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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. 야, 또 참. <laughs> 참, 어머니, 아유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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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어디?
어이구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. 어디 갖다 주고. 저
아니, 어머니. <laughs> 잠깐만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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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늘어난다고요?
그렇지, 이만치 늘어나지 그래.
오, 한 방에 탁 때리면은 다 몇 마리 잡혔나고요?
열다섯 마리.
둔당면 방아리 이감선.
예, 혹시 영감님 필요합니까?
여간이 막아라.
천국에 계신 영감님한테 인사드리고
아, 어머니, 내가, 내가 준비가 안 돼서 좀 천천히, 천천히. 내가 내일, 내일, 내일 열 시까지 한다니까. 어머니, 천천히.
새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또 다보하이소. 자.
영감이 명이 잘라서 간지 사 년 차라.
하늘에서 내려다 보.
항상 <laughs> 영감님이 생각합니다.
또 아니 계셔. 할매 시작도 자기 마음대로 하고 끝도 자기 마음대로 하고. 세월 그 세월이 하늘 끝났어요.
<laughs>
또, 아, 또 아들.
또 아들 거.
아, 또 오늘 예, 좋아. 내일, 내일, 내일 열 시까지 하거든. 괜찮아. <laughs> 또 한 번 바꿔보고. 아들한테.
사남매입니다.
아이, 내가 이 마음이 준비가 됐다. 아, 그 아까 그거 해보고 싶, 해보고 싶어요, 그거.
내 말이 맞지?
<laughs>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자, 형님 한번 해보이소. 한번 해보이소. 얼마나 힘든데요. 아이가. 아, 그, 그, 근데 형님은 딱 보니까 야, 이게 최고입니다. 요거, 요거.
아, 이거라고.
<laughs> 요거.
이거 내 집이라.
요건 우리 집이고 우리 집인데 우리 할배는.
지금은 이혼하자.